백사!
One
뭐야?
Wow!
What? 아,
잡았어 형.
Nice.
사이트 잡았어.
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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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레. CT 브림 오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One enemy
Nice.
하나 닦고.
remaining.
Nice. 하나 더.
CT CT 오퍼 오퍼 오퍼.
안녕하세요. 형 보고 싶었어. 아, 많이 보고 싶었죠? 내가 어제 쉬었잖아? 아, 이 브로들이 요즘 귀에 침을 안 흘렸더니, 아, 이게 또 볼륨은 최대로 하고 후방주의 하시고. 오케이, 간다. 신캐릭 어디 있냐, 이거. 바로 까봐야지, 또 이거. 잠깐만요. 그 전에 엄마 카드 12개월로 엄마 없을 때, 바로 결제해버려.
오빠가 어머님 카드로 결제하신대요. 이건 일러야 해.
<laughs> 이걸 이른다고? 이걸 이른다고요? 아, 안 돼요. 이거 알리면 안 돼요. 이거 알렸다가는, 어우, 저 오늘 그냥 찬밥 되는 거야. 우리 어머니 원래 잡곡밥 해주시는 날인데 오늘 결제 들켰다가 바로 콩밥으로 가는 거야. 바로 결제해버려. 듀 뿌이 뿌이 뿌이.
Literally.
오케이. 신캐릭 한번 가봐야지. 잠깐만요. 벌써 이번 시즌 시작했는데 이렇게 1등이 나왔다고요? 열정이 장난 아니네. 이거 잘못됐다. 신캐릭 했다가 저 형들 만나면은, 아, 뭐야, 나 진지하게 이번 랭크 1등 노릴 거란 말이야. 외국샷 너 그거 할 줄 알고 하는 거야? 그거 할 줄 아냐고. 할 줄 알아. 그러니까 조용히 해. 오케이, 바로 돌려. 이렇게 입막음 시키고 바로 세게 가자.
Match found.
바로 아스트라 어딨어? 아, 바로! This is me, man. This is me. 첫판 무조건 이겨야 돼, 형들. 화이팅!
오, 안녕하세요. 외국샷님 오랜만이에요. Oh my god.
Man?
깜짝이야. 존나 놀랬다.
어우, 야, 시작부터.
Wow.
제가 garage에다가 삥 까고 들어가 볼게요. Nice. 시청에다가 연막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man. 바로 내 손에서 쳐버려. 사이트 있다. 잠깐만. 쪽쪽이 하나 깔아줄게. 쪽쪽이. 여기 있다가, 오케이, 팝콘부터 하나.
God.
Spike down.
형, garage 있어요. Garage. 오, 뭐야, 어떻게 잡았어?
Nice. Garage 있어요.
잠시만, 난 이세돌.
CT2, CT2.
바로 하나 깔아버려.
Last player standing.
이걸로. 뭐야, 저거.
Blocking vision.
연막 쳤어요. 쪽쪽이.
Backside, backside.
바로 여기서 이거 깔고, 오케이. 이걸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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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텀 먹어.
들어갔을 때는 하나, 둘,
야, 내가 죽었는데도 저기는 아직도 연막이 쳐져 있네요.
아, 좀 garage 좀.
개피, 세이지 개피, 세이지 개피.
One enemy remaining.
Garage last, garage 설대, 설대.
사이트 레이즈.
설대 설대 last 설대.
연막 nice nice nice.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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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오! 킬조이 형 총알이 oh my eyes.
똑똑이 걸린 애들.
가보자.
뭐.
지금이야. 기다려봐.
Obscuring vision.
Yes, 이걸로 따.
어어어.
Come on baby. 이게 바로 이세돌이지.
튕겨놨다, 소리.
앞에 있다. Heaven 하나. 어, 뭐야?
쇼 하나, heaven 하나.
셋이.
하나 돌아왔나 봐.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킬주 70.
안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이겼어? Nice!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man.
링벨.
Nice.
이거 그냥 사이트 가봐.
오로라. 가자!
제트 형이 사이트 가줘, 사이트 가줘. 그냥 CT에서 죽어.
어, 뭐야, 위에 있다.
아니면 궁 1건당 1억으로 하실래요?
죽고 싶진 않았는데? 야, 근데 moving shot 저거 오바지 좀.
이걸로. 어, 궁당 1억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어, 감사합니다.
수영이야.
One enemy remaining.
Nice. 중문 쪽.
어디 가세요? 와, 이 형 월드컵 하시나? <laughs> 거의 뭐, 와.
한일전, 한일전 꼴리는 느낌이.
<laughs>
가르지 안 가도 돼.
아예예. Nice.
잡았어, 잡았어.
야,
이걸로, 이걸로.
슈슈슈슈슈.
에이쇼, 에이쇼.
Nice. 에이쇼 레이즈, 에이쇼 레이즈.
에이쇼, 에이쇼, 에이쇼.
바코니?
야, B 축해도 돼 이거.
먹을 것 같은데. 아, 뭐야.
야, garage 보면서 가야지.
아.
형, 어떻게 할래? A clear 시키고 A로 동네 한 바퀴 돌래? 여기 있어? 연막 하나 쳐.
One enemy remaining.
Nice!
I have the spike.
어디로 갈래?
Garage 몰라. B 가자, B B.
B.
오케이, B 갈게. A connect설. A connect설. 가, 가, 가. 나 버리고 가. A connect으로. Go, go, go.
Last player standing.
잠깐만요! 야, 이 새끼야!
도망가 도망가. 천천히 천천히.
네 발.
제발.
안 되지! Come on! 뿌이 뿌이 뿌이!
그게 너라고!
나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캐릭터. 벌써 30 나왔어. 이세돌이라서. 링벨. 이렇게 여기다가 오로라. 오로라 썼어 형들. 가자. 어 뭐야, 하나 더 있다. 설대 형들. Nice.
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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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브림 있었어.
브림까지.
어디 어디?
백사!
One
둘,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Wow!
What?
뭐지?
What? What?
야, 이 garage 있다. 어 뭐야, 잡았? 야, 너 상당하군.
어, A전진, A전진. 저 새끼 안 나오고 shotgun 같은데?
어, 야, 여기 있는데요? 잠깐만. 죽었어. 다 잡았어. 그냥 들어와.
야, shotgun 아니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A롱 전진.
링벨.
거기 명상하고 있어.
오케이, 이거 가면 될 것 같아.
오로라. 형 오로라 썼어. 들어와.
One enemy remaining.
A connect 조심. 아니, 들어갔어.
에리조나 산티아고.
Switching sides.
Garage 내가 볼게, 세이지가.
아, 아니, 내가 보고 싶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garage 세이지 겹치면 못 들어옴.
나도 보고 싶은데.
어이씨, 나 A가? 오케이, 세이지. 존나 아파
레이즈도 한 대.
Mid 하나.
보이는데?
야, garage 땡기는 거 해봐.
나 가는 중.
아이고.
이걸로.
괜찮아, 괜찮아. 하나 잡았어.
올랐다, 올랐다, 올랐다.
하나 올라왔다. 시청 올라왔다.
오케이, 천천히 해.
Frenzy, frenzy, frenzy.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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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Nice, nice.
Spike down.
아, one more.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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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둘, 또 둘.
Mid 벽 깨졌어.
A설.
시설.
A설, A설.
아, 예서, 예서.
Concealment! Concealment! Spike planted.
숏 하나.
Last player standing.
어, 1대1이야?
까비.
여기는?
고폭대기가 아니네.
아, 진짜 저거. 오케이.
A 쪽 사운드.
안에 들어가서 까.
A long 제 레이즈.
이걸로.
Nice.
Nice.
A 모르는데 이거? 야, 레이즈 in.
이걸로.
A 레이즈 in. A 솔.
설, 설.
아, 이걸 못 잡네?
Spike.
가자! Under heaven.
아, 설대.
설대 하나. 설대 하나, 설대 하나.
One enemy remaining.
설대, 설대, 브리미, 브리미, 브리미.
설대, 설대, 설대.
Last player standing.
얘 총알 다 썼다, 형. 뭐야, 이 술래잡기는. 형, 뭐해? 아!
한 발자국 움직이면 뭐해? 압박해! 한 발자국.
<laughs> 인정, 인정. 나 같아도 좀 무서웠긴 했겠다. 오케이, 화이팅 한번 하죠. 하나, 둘, 셋.
오케이, 화이팅.
Spike planted.
아이씨. 아!
오케이, 개피.
아, 진짜. 어? 오케이.
나 한 자로 나와, 세트 형.
아. 형들, 이거 내 말 들어봐.
나 이거 garage 한번 궁 쓰고 전진.
집중해서 해. 이거 진짜 집중해서 하자. 오케이? 제트 형, 그리고 좋았다. 아까 말 못했지만은, A쇼 막는 거 너무, 좋았다. 이렇게 말해줘야지 또 기가 살아서 여러분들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한다. 아시죠? Nice! Nice! 오로라로 버텼다.
Spike down, C.
천천히.
브림스톤 마이너스 61.
여기, 여기.
야, 컵이 있어 없어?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도 있고,
Long 오른쪽 하나, long 오른쪽.
One enemy remaining.
안 되지!
아이.
나! Oh, shit! 오.
Switching sides.
뭐야, 이 살떨림 애교는.
Overtime.
오로라로 여기서 이렇게 벽 치니까 여러분들 뭐 어떻게 됐죠? 못 들어온다니까. 이게 오로라의 이게 중요성이에요, 여러분. 오, 마마.
Got concealment! Concealment!
가자!
뭐야, 미쳤는데?
Without a star, I
쪽쪽이.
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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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저거 위에.
아,
잡았어, 형.
nice. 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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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레.
사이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CT 브림 오퍼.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돼.
형, 숏에서 살짝,
Heal 탔어, heal.
Nice, thank you, man.
One enemy
Nice.
하나 닦고.
remaining.
Nice. 하나 더.
CT CT 오퍼 오퍼 오퍼.
안 되지!
Nice. 뭐야! 외국샷 뭐야, 이거?
아, 진짜, 나, 하, So easy.
Switching sides.
I'm another level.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자.
못 써도
하나, 둘, 셋.
방금 전에 궁 찼는데 바로 쓰지.
파이팅!
1억
Nice!
화이팅!
날라가머.
Mid 벽 깨졌다.
B밖에 안.
아, 뭐야, 에이쇼.
뭐야?
Oh my god.
Concealment!
이걸로. 쪽쪽.
스파이크.
Spike down, attacker spawn.
Mid 세게 먹으면 되겠는데? 눈 못 가고.
A의 킬조이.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A 킬조이였는데?
Spike down, attacker spawn.
우리 피니스가 확인해 줄 거야.
사이트. 아, 89, 89, 형들 89, 89.
설때인데?
말 많이 해, 말 많이 해. 입 맞추고.
30 seconds left.
말 말 말 말 말.
말 많이 하니까 말말말말말이 나오네.
Last player standing.
아니!
Sorry, sorry, sorry.
아니, 괜찮아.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외국샷. 오, 예!
이제
안 되지! 내가 carry해버렸다!
Defenders win.
Nice.
아, 요 정도.
수고 수고.
감사합니다.